149편으로 넘어가면 제가 제목을 찬양과 칼춤이라고 했습니다. 그죠? 왜? 늦었어요? 시간 지났어요? 아직 안 지났죠? 두 편. 찬양과 칼춤. 왜냐하면 6절에 그 앞에 보면 너무나 큰 찬양 이야기예요. 소고와 수금으로 찬양하는 성도들이 영광 중에 노래하고 찬양하는 거예요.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고 성도들의 모임 가운데서 찬양하는데 참 멋진 찬양이에요. 그런데 그 두 번째 단락으로 넘어가면 하반부, 후반부로 넘어가게 되면 막 문나라들 복수하고 왕들을 쇠사슬로 묶고 귀인들 철고랑으로 결박하고 판결대로 시행하는 전쟁 이야기예요. 찬양과 전쟁이 어떻게 어울릴 수 있죠? 이게 30년 전쟁 때 제일 많이 불렀던, 종교 전쟁 때 제일 많이 불렀던 찬송가래요. 이거 부르고 서로 형제들끼리 죽였어. 그런데 저는 이 구절을 새로 해석하고 싶은 거 있죠? 입에는 6절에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고 손에는 두 날 가진 칼이 있어요. 이 두 날 가진 이게 두 입이에요. 두 입. 그러니까 예리한 칼은 그 입이 두 개죠. 입이 두. 그렇다면 이 6절이 말이에요. 혹시 입으로 찬양하고 손에는 칼이 있는데 칼춤 추면서 찬양하는 게 아닌가? 그러니까 이 칼 가지고 우리 형제 죽이는 데 쓰지 않고 이제 칼춤 추면서, 칼도 입이거든요. 칼도 입이어서. 이게 저의 기발한 해석인데 여러분들에게는 별로 도움이 안 될지 모르겠어요. 훨씬 평화적인 적용이 되겠어요.